안녕하세요. 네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 번째 강의는 전해질 산염기 불균형에 관한 내용입니다. 미국에서 한 연구에 의하면은 1800마리의 개와 고양이의 중환자를 분석해 보았는데 약 50%가 산염기 불균형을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특히 개의 경우에는 수술이나 종양, 고양이의 경우에는 신장 질병과 같은 그러한 문제로 대사성 산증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는 첫 번째는 이제 검사를 못 해보신 분도 있겠죠. 그래서 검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, 그리고 세 번째는 산염기 불균형을 접근하는데 산증과 알칼리증으로 나누어서 호흡성, 대사성으로 나누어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 번째는 산염기 불균형을 찾았으면 과연 어떤 이유 때문에 산염기 불균형이 왔는지 요인 찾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는 anion gap 분석이나 반정량법을 활용해서 원인을 찾고 있습니다. 그런데 내가 만약에 이 환자의 몸에서 유기산이 증가되어서 중탄산이 감소하게 되면은 anion gap이 벌어집니다. 왜냐하면 유기산을 중화시키기 위해서 중탄산이 소모되었기 때문이죠. 그래서 유기산증의 경우에는 anion gap이 높고 유기산증이 아닌 경우에는 정상 anion